야, 송소희, 너 아직도 이 동네에서 살아? 진짜 이렇게 연락하는 것도 오랜만이네.
어? 너는 우키? 그러게, 이게 얼마만이야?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이지?
그래, 너는 그때 대학 가고 나는 재수한다고 학원 들어가고. 사실 재수가 아니라 돈 벌려고 기숙사 딸린 공장 들어간 거라서 너희들한테 창피해서 연락 못했어.
사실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긴 했는데 너가 신경 쓸까봐 먼저 연락 못 하겠더라. 우린 다 괜찮았는데.
됐어, 됐어. 우울했던 옛날 이야기는 그만하고 싶다. 이제는 다 괜찮아. 우리 아빠 일도 다 잘 해결됐고. 다시 예전처럼 가족들 다 모여서 살고 있어.
그렇다면 다행이고. 내 연락처는 어떻게 다시 안 거야? 중간에 핸드폰 번호가 한번 바뀌었을 텐데.
애들 몇 명한테 물어보니까 금방 알려주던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을 만나서 말이야. 나 며칠 전에 중앙동으로 다시 이사 왔잖아. 이사 와서 짜장면 시켜 먹으려고 중국집을 찾았는데 너희 아빠가 하던 중국집이 아직 이 동네에 그대로 있는 것 같더라고. 옛날 추억도 생각나서 주문했더니 글쎄 너희 아버지가 배달 오셨더라?
아, 정말? 그때 가게가 좀 바빴나 보네. 나는 지금 직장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긴 한데. 우리 부모님이야 아직도 그 자리에서 장사하고 계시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도 안 변하고 맛이 그대로야. 나 이거 먹다가 진짜 울 뻔했잖아. 옛날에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너희 집에 놀러 가면 아버님께서 짜장도 그냥 주시고 탕수육도 튀겨주시고 했었는데.
그래, 그랬던 적도 있었지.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같이 붙어 다녔으니까. 졸업하고 너가 연락만 끊기지 않았어도 지금까지 계속 연락하고 지냈을 텐데? 아니다. 이런 이야기 해봐야 뭐해? 전부 핑계지 뭐.
아버님이 나 봤다는 이야기 안 하셨지? 역시 못 알아보셨나 보네? 내가 2년 전에 결혼해서 이 동네 새 아파트로 이사 왔거든. 그때 그렇게 가난하고 못 살던 모습만 보셨을 테니 지금 모습을 기억 못 하시는 게 당연하지.
그렇구나. 너 결혼했다는 이야기는 나중에 듣긴 했는데. 아무튼 잘 살고 있으니까 보기 좋아. 우리 아빠한테 인사드리지 그랬어. 알아보고 반가워하셨을 텐데.
처음엔 그러려고 했는데 아버님이 쪽팔리실까봐 왠지 아는 척하기가 좀 그렇더라?
쪽팔리긴 뭐가 쪽팔려?
아니야, 그런 게 있어. 너한테 직접 이야기하긴 좀 그렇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재미있는 일이라도 있었어?
그런 거 아니야. 그나저나 너네 중국집 아직도 그 장소 그대로 하셔?
어, 맞아. 지금까지 계속 그 자리에서 하고 있는 거지.
어휴, 시간이 벌써 20년도 넘게 흘렀는데 어떻게 변한 게 하나도 없으시냐? 소희 너가 돈 많이 벌어서 효도 좀 해. 언제까지 그런 작은 가게에서 오토바이 배달시켜가며 아버지 고생시킬 생각이야.
우리 아빠가 좋아서 하는데 내가 뭘 어쩌라고. 배달 직원 있는데도 바쁘면 직접 나가셔. 너가 무슨 생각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거 아니니까 괜한 걱정하지 마.
알았다, 알았어. 아빠 이야기 나오니까 정색하기는. 나는 그냥 오랜만에 만난 아버님이 반갑기도 하고 걱정되는 마음도 있어서 그런 건데. 아무튼 다음에 너가 이 동네 내려오면 한번 얼굴이나 보자.
그래, 그러자. 이 친구는 저랑 같은 동네에서 자란 소꿉친구예요. 얘네 집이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 가난한 편이었고, 특히 중학교 다닐 때쯤 걔네 아빠가 빚보증을 잘못 써서 정말 쫄딱 망한 적도 있었어요. 끼니도 잘 챙겨 먹지 못하는 것 같아서 우리 아빠 가게에 데려가 짜장면도 먹여줬었고, 아빠도 친구 사정을 듣고는 언제든 배고프면 찾아오라면서 군만두나 탕수육 만들어서 내어주기도 하셨었죠. 걔가 딸린 남동생도 있었기 때문에 저 없을 때도 끼니 챙기기 위해 저희 아빠 중국집에 다닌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아빠는 매번 중국 음식만 먹으면 질리기도 하고 아이들 몸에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찌개나 반찬 만들어서 챙겨 먹였습니다. 그렇게 정말 둘도 없이 가깝고 친하게 지냈었는데 이 친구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갑자기 연락이 뚝 끊어졌어요. 들리는 소문에는 대학 떨어지고 재수학원 들어갔다고 했지만 몇 년 뒤에 공장 들어가서 일하고 있다는 얘기를 어렴풋이 듣게 됐죠. 내가 먼저 연락해볼까 고민했었지만 친구가 피하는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했고, 그러는 사이 이미 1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서 저희 나이도 30이네요. 10년 만에 다시 만난 친구에게 반가워하기도 잠시 예전과는 다르게 너무 변해버린 모습 때문에 또다시 사이가 어색해지고 말았습니다.
수희야, 잠깐 시간 괜찮니?
잠깐만, 나 지금 업무 마무리하고 곧 퇴근할 시간이야. 10분만 있다가 내가 다시 연락할게.
알겠다. 조심히 들어가라.
아빠 갑자기 왜? 무슨 일 있어? 우리 아빠가 이렇게 심각한 분위기로 무게 잡으실 분이 아니신데?
아니, 다른 게 아니고, 이걸 대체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무래도 너가 좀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너랑 어렸을 때 자주 놀던 우키 알지?
걔가 저번에 아빠 봤다고 하던데?
그래, 요즘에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배달을 시키더라. 얼굴 보는 거 불편해서 직원들을 보냈더니 인사를 똑바로 안 한다는 둥, 배달을 너무 늦게 왔다는 둥, 하도 직원들한테 뭐라고 하길래 걔네 집은 내가 직접 가지고 가는데.
왜? 걔가 아빠한테도 뭐라고 해? 내가 당장 전화해서 우리 집에서 시켜 먹지 말라고 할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가면 뭐라고 하진 않는데 오히려 그 반대야. 자꾸 나한테 1,000원, 2,000원씩 팁을 주더라고. 괜찮다고 하는데도 자꾸 주머니에 1,000원씩 찔러 넣어주니까 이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내려가는 길에 쓰레기 봉투 좀 버려달라는데 내가 너 친구만 아니었어도 가만두지 않았을 거야.
뭐라고? 걔가 아빠한테 팁을 주고 쓰레기 버리라는 심부름을 시킨다고? 진짜 미쳐도 정도껏 미쳐야지. 아빠는 가만히 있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아빠가 음식 배달할 때마다 담뱃값에 보태라는 식으로 고작 1,000원, 2,000원 정도의 푼돈을 주고 아빠가 내려가는 길에 쓰레기 봉투를 들려서 내려보낸다 하더라고요. 이게 대체 언제적 갑질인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도 예전에 저희 배달 직원한테 음식물 쓰레기 버려달라는 아줌마가 있었는데 아빠가 벼르고 벼르다가 직접 배달 가서 아빠 손에 들려주는 음식 쓰레기 봉투를 그 집 현관에 던지고 나오셨답니다. 그 일 때문에 한동안 아줌마가 우리 가게 별점 테러도 하고 아빠는 현관 청소비로 5만 원을 물어줬지만 개념 없는 사람한테는 똑같이 갚아주는 게 답이더라고요. 아무튼 아빠도 평생 중국집 운영하시면서 여러 진상 상대하시고 한 성격 있으신 분인데 제 친구라서 지금까지 참고 계셨나 봐요. 정말 하루 강아지가 법무서운 줄도 모르고 예전에 저나 우리 아빠가 잘해줬던 친구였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건지 알 수가 없었죠. 야, 너 우리 아빠한테 무슨 짓 했어? 똑바로 대답해. 진짜 너네 집 쳐들어가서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기 전에.
뭐래? 머리털을 뽑아. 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내가 너네 아빠한테 하긴 뭘 했다고.
너가 우리 아빠가 배달 오면 1,000원씩 팁 준 게 사실이야. 그리고 아빠한테 쓰레기 버려달라고 했니?
아, 그것 때문에 연락한 거야? 아니, 땀 뻘뻘 흘리면서 고생하시는데. 가는 길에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시라고 한 거지. 그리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니? 돈을 받았으면 작은 심부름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지.
야, 너한테 그런 용돈 안 받아도 되니까 앞으로 쓸데없는 짓 하지 마. 당장 짜장면도 다른 가게에서 시켜 먹고.
너나 너희 아빠나 사람이 호의를 베풀어주면 받아들이질 못하니? 옛날이랑 비교해서 하나도 발전 못한 모습이 불쌍해서 그런 건데. 나는 비록 너네 집에서 눈칫밥 먹으면서 자랐지만 지금은 이렇게 성공해서 신축에 좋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잖아. 너희 집은 아직도 그 모양 그 꼴이고.
눈칫밥을 먹였다고? 대체 우리가 언제 눈칫밥을 줬다는 거야?
그걸 몰라서 묻는 거야? 언제든지 짜장면 먹고 싶으면 오라고 해놓고 나랑 내 동생이랑 갔더니 어느 날은 김칫국에 멸치 오뎅볶음 같은 반찬으로 해주시더라. 우리가 먹는 짜장면이 아까우면 아깝다고 말을 하지. 아무 때나 오라고 해놓고 그렇게 눈칫밥을 줘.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너희가 맨날 짜장면만 먹으면 질리고 밀가루만 먹어서 몸에 안 좋을까 봐. 아빠가 직접 반찬 만들어서 한식으로 해준 거야. 짜장면집에서 짜장면이 제일 싸고 흔한데 얘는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그건 괜히 이제 와서 착한 척하고 변명해봤자 소용없어. 중요한 건 나는 몰라보게 성공했다는 거고 너네 집은 아직 그 모양이라는 거니까.
그래. 너가 믿던 말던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 그런데 너가 대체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아빠 가게가 20년 동안 계속 그 자리인 이유를 모르겠니?
그야 장사가 안 되니까 발전이 없어서 그런 거지.
장사가 안 됐으면 진작 망해서 없어졌겠지. 너는 나이가 30인데 세상 물정을 그렇게 몰라? 그 5층 건물 전체가 우리 아빠 거야. 아빠 건물에서 아빠가 장사한다는데 대체 뭐가 문젠데?
짜장면 팔아서 건물을 샀다고? 나보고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거야.
아빠 가게에 배달기사만 세 분 계셔. 옛날 아빠가 한참 주방에서 일할 때는 다섯 분까지 있었고. 어휴 됐다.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는 애랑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냐. 아무튼 앞으로 너네 집은 배달도 안 해줄 거니까 다른 곳에서 시켜 먹어. 아 맞다. 이 동네 중국집 사장님들이 너가 하도 진상짓을 해서 전부 블랙리스트에 올렸대. 짜장면 먹고 싶으면 옆 동네 가서 포장해다 먹어라. 꼴랑 25평 아파트 하나 분양받았다고 세상에 다 우습게 보이는 건지. 실제로 제 친구가 하도 배달기사들한테 이상한 심부름을 시키고 음식 다 먹고 가게에 전화해서 머리카락 나왔다며 환불해달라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진작에 주문 차단당하고 블랙리스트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지금 뭐하고 어떻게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3억 조금 넘는 25평 아파트 분양받아 살면서 열심히 사는 다른 사람들이 우습게 보였었나 봐요. 저희 아빠는 옛날부터 이 동네 복지원 같은 곳에 짜장면 기부도 많이 하고 나름대로 좋은 일 많이 하면서 사셨거든요. 친구한테도 잘해준다고 신경 써서 대접해준 식사였는데 이 친구는 우리 아빠가 짜장면 값이 아까워서 다른 걸 해줬다고 착각하며 살았었나 봐요. 먹고 싶으면 그냥 말을 했으면 됐을 텐데. 아무튼 덕분에 인성 제대로 파악했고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도 얘랑 다 연락 끊었습니다. 세상이 변해도 얼마나 많이 변했는데 어디서 갑질을 하고 있는지 한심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